전동킥보드, 출퇴근 대중교통 환승에 정말 편리하죠. 하지만 점점 커지는 위험, 이대로 괜찮을까요? 경찰청 통계에 따르면 2023년 전동킥보드 교통사고는 2,800건 이상, 사망자 30명, 부상자 2,900명으로 매년 증가하고 있습니다. 2021년 개정된 도로교통법으로 원동기장치 자전거 면허 이상이 의무화됐지만 여전히 무면허 신호위반 인도주행이 빈번하죠. 또한 인도나 횡단보도 주변의 무분별한 방치 주차는 보행자 안전을 위협하고 도시 미관도 크게 해칩니다. 한국교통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보행자 63%가 전동킥보드로 위협을 느낀 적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특히 야간이나 보행자 밀집구역에서 불안감이 컸죠. 편리한 라스트마일 이동수단이지만 이제는 사회적 흉물이라는 비판도 커지고 있습니다. 문제 해결의 핵심은 단속 강화만이 아닙니다. 주차 구역 정비, 헬멧 의무 인식, 이용자 교육이 함께 이루어져야 하죠. 전동 킥보드를 없애는 게 답은 아닙니다. 편리함과 안전의 균형, 그것이 우리가 가야 할 길입니다.